Spicy chili potato chip. 와, 진짜 맛있다. 아, 뜨거워.
이거 하고 싶은 말이야.
가야겠다. 꼭.
장염이는 장염이.
나아가는 중.
나아가는 중? 뭔가 되게 좋은 말인데?
왜?
앞으로 나아가는 중.
병도 나아가는 중?
어, 가는 중. 이번 여행의 테마가 정해졌어.
나아가는 중? 좋아.
이 삶과 삶, 어떤 휴식, 우리는 나아가고 있고, 상처가 나아가고 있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고.
뭐든지 나아진 거야.
둘 다 몸 상태와 체력이 박살났다.
박살까지는 아니야.
하지만
나아가는 중.
우리는 가는 중.
나,
1mm 지렸어.
치즈 나온 거 아니야? 와, 여기 진짜 다 덮밥도 있어.
맛있겠다. 이런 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국물 맛이 너무 궁금하다. 간장,
간장.
먹을 게 진짜 많아. 장염이 남는 것 같아. 여기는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다 구두 신고 계셔.
진짜?
이렇게 뭔가 오히려 더 존중받는 느낌을 주니까 좀 존중하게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음, 음. 저 여기 서 계시는데 바로 가가지고. 그치?
아, 진짜?
밥, 계란, 나물, 국물.
<laughs>
냄새가 되게 좋아. 맛있어.
맞지?
お待たせしました。牛タンと和風ステーキ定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伝票ですね。どうぞ。재성이 같이 왔네?
대장이던데?
자기도 해버린다고 하죠? 그냥 해도 되나 보다 그러면서 막.
<laughs> 어디 가세요?
네?
어디 가세요? <laughs>
집이야.
어디 집이요? 보철물. 예쁘다. 아, 불쌍한 건 잘 하는 거 유튜버 만드는 사람? 그치? 와, 맛있겠다.
손으로 드시면 됩니다.
없어?
없는데?
따로 말해야 되나 보다. 스푼이 없어. 스푼이 없어요.
아니 나는 괜찮아. 받지도 못해. 있나요?
있나요? 죄송한데로 할까? 혹시 이런 거 말고?
저 혹시가 너무 어렵다. 키하시와 아리마스까? すみません。キハシはありますか?
내 세계 가는 게 오.
남녀공연 없어졌나? 그 거기는.
오, 출입 입구의 둥근 테이블의 꽃을 오후 11시부터 재떨이로 교환한대.
진짜 너무 깔끔해가지고 깜짝 놀랐다.
진짜 완전 털이 없는데?
이 정도면. 저 배추야?
어?
배추?
그런 거 같은데? 뭐냐? 뭐 양배추. 엄청.
여기가 특출나게 좀 유명한 곳이야. 여기도 음식
이거 봐봐, 벌레, 벌레 이거 알지?
근데?
찍어봐.
안 보여.
이거.
뭐 튀겼어. 오.
퇴근하시나 보다.
응. 퇴근길 이런 길이면 힐링할 것 같아.
진짜.
애 나오면 감흥 없겠지. 우린 여행이라서 그런 거야.
그럴 수도 있지. 날씨도 너무 좋고 동네가 진짜 인터라켄 그런 느낌이다.
그니까.
저 산이 너무 예쁘다.
너무 평화롭다, 정말.
저 산도 되게 예쁘네.
진짜 그 어느 가족에 나올 것 같아.
여기 약간 짱구 아빠가 짱구 태우고 자전거로 돌아다닐 것 같아.
짱뚱이요? 짱뚱이도 나올 것 같아.
짱뚱이는 안 돼. 짱뚱이는
짱뚱이 내과에서 고기 잡고 그래. 귀엽지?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맞아. 맞아.
이렇게 뭔가 그 나라 언어로 아까 뭔가 그걸 살짝 느꼈어.
맞아.
택시 아저씨도 막 뭔가 다이조부 하니까 다이조부 막 이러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키티크 쿠다사이? 뭐 이거 맛있다. 다 야채야.
맥주 종류.
햄 종류가 이거. 그냥 웬만한 마트인데?
아, 진짜 샐러드가 미치긴 했다.
대박이야.
아, 샐러드가 아니고
파스타?
라멘 막 이런 거.
탄도리 하이볼 갈까?
어? 나 더는 나 못 먹을 것 같아.
그래?
나 속이 혹시 안 좋을까 봐 겁나서 못 먹겠어.
이게 베이직인가?
모르겠어.
오!
우와, 대박이다.
오! 대박.
관장 같다. 이거.
우와, 이거 봐. 연어.
와, 미쳤다.
대박. 우와, 진짜 대박이다.
맛있겠다.
김도 맛있어 보이는데?
김, 그 김 같다. 아까 먹은 거.
막 푸딩 하나 사.
푸딩 하나 사.
타코야키 과자인가 봐. Spicy chili potato chip. 어때?
좋아. 누가 봐도 좋고.
어떻게 똑같지?
이렇게도 있어.
오! 대박.
그냥 주황불빛이 중간중간마다 하나씩 하나씩.
오케이.
여기잖아. 나도 알잖아. 택시가 없는 것 같아, 그치?
유후인 진짜 예쁘다. 그치?
응.
또 저러지, 여기? 흰색 불빛이 아닌 게 좀 충격이야.
우리나라는
계속 지켜보자, 그럼, 그치?
응.
사람 엄청 많은데?
근데 여기는 장사 잘 되는 것 같아.
개구리, 약간 황소개구리 이런 느낌인데.
근데 시골 소리집.